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은 이혼을 각오하셨다는 아내분이 보내주셨습니다. 시댁과의 갈등, 특히 시누이와의 갈등 끝에 폭발하셨다는데요. 무슨 사연일지 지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3년차 아내입니다. 제가 요즘 생각하는 게요. 참는 자가 이긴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 말이 개소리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 자신이 겪어서 더욱 그 점이 가슴에 사무쳐요. 3년 정도 참고 살다가 폭발하고 그동안 당했던 것 싹 다 갚아주니까 가슴이 이렇게 속 시원한걸요. 참고 사는 것이 아니라 다 때려 부수고 멋대로 사는 게 때로는 더 좋다는 걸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이로 인하여 이혼도 각오하고 있지만 필요하다면 이혼도 할 생각입니다. 정말 남편이 이혼할 생각이라면 이혼해 줄 겁니다. 만일 헤어지는 과정에서 제게 해코지하려 들면 남편과 시댁까지 망가뜨릴 각오도 되어 있고요. 어쩌다 일이 이렇게 되었을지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저와 남편이 결혼하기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요. 그때부터 문제의 시누가 인간성 좋지 않다는 건 알아봤습니다. 사실 결혼 전 연애기간 때 시누를 만나봐야 얼마나 만났겠습니까? 아마 10번도 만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나마도 대부분 그냥 지나치듯 만난 것이었고요. 제대로 만나 이야기를 한 건 두세 번에 불과할 겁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문제의 시누에게 좋지 않은 느낌을 받았어요. 근거 없는 느낌이 아니었습니다. 일단 시누가 남편 누나라 남편과 동갑인 저보다도 나이가 많았거든요. 그렇지만 자기 동생 애인이라면 기본적으로 애인은 갖춰야 하잖아요. 이 시누는 그런 상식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저와 처음 만나서 한 이야기가 아직도 기억나요. 야, 네가 내 동생이랑 사귄다며? 앞으로 내 동생이랑 잘 지내라. 쌍년같이 굴지 말고. 이렇게 말했다니까요. 처음 제대로 이야기하는 동생 애인에게 쌍년 소리를 하는 사람이 세상에 흔한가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때 너무 놀랐고 남편도 꽤 놀랐습니다. 자기 누나에게 한 소리하고 제게도 사과도 했고 그래서 그 일은 대충 넘어갔습니다. 이후로도 시누와 부딪힐 때마다 그 천박함이 마음에 걸렸어요. 입이 거칠어도 성격은 착한 사람이 있다죠. 시누와는 아무 상관없는 이야기입니다. 시누의 인성 역시 딱 말버릇 수준이었으니까요. 심지어 시누는 전과도 있습니다. 술 먹고 싸움하다 술병으로 사람을 쳐서 실형 6개월을 살다 나온 적도 있대요. 폭력 전과 있으니 당연히 취직도 잘 안 되어서 결국 자기 가게를 운영하고 있죠. 가게 운영하면서도 정신 못 차리고 법적 문제를 몇 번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암튼 시누는 정말 마음에 안 들었지만 남편에게는 콩깍지가 낀 상태였거든요. 그렇게 저와 남편은 결혼식을 올리고 부부가 되었습니다. 신혼여행 다녀오고 신혼집에서 알콩달콩 살 때까지만 해도 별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후 시집살이도 아니고 시누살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시댁에서 시모와 시부는 그렇게 못된 인간은 아니에요. 물론 절 도와주지도 않았지만 최소한 절 해치려 하진 않았거든요. 그렇기에 부부생활도 크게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가끔 잔소리는 했지만 그 정도는 참을 수 있었어요.
사람 못 참게 만드는 건 시누 쪽이었습니다. 자기 가게가 잘 안 되어서인지 우리 신혼집에 뺀질나게 드나들더군요. 처음에는 선물도 사오고 집에 와서 잠시 있다가 나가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갈수록 머무는 시간도 길어지고 민폐도 많이 끼치더군요. 올 때 선물 사오는 건 기대도 하지 않아요. 와서 처먹을 거 다 먹고 대접받을 거 다 받고 감사 인사도 없이 그냥 가더군요. 심지어 결혼도 안 한 주제에 이래저래 참견도 하고요. 요즘 남편이랑 잘 지내? 우리 동생이 섬세한 애니까 잘 돌봐줘라. 청소는 잘 하는 거야? 쓸기만 하고 닦지는 않는 것 같네. 일하는 건 알지만 그래도 설거지 쌓아두면 안 되지. 잘해라. 꼭 말투도 헤라체로 사람 깔아뭉개는 식으로 이야기하고 뻔뻔스럽게 구는 게 정말 거슬렸습니다. 그렇다고 당장 시누와 시비 붙은 건 아니에요. 일단 남편을 통해서 시누 문제를 해결하려 했어요. 자기 누나 정말 너무한 것 아니야? 내가 집에서 일하는데 자기 누나 때문에 요즘 일을 못하겠어. 자기가 조금만 참으면 안 될까? 나도 누나가 좀 거북해서. 남편은 누나가 거북하다는 이유로 제대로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습니다. 처음 남편에게 제대로 실망한 순간이었죠. 그래서 제가 나서 시누에게 말했습니다. 더는 우리 집에 찾아오지 마세요. 뭐? 왜? 저도 더 못 견디겠어요. 일도 해야 하고 시간도 없으니 더 찾아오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말한 다음날 시누가 집에 찾아오더군요. 열받아서 문 안 열어줬는데 바로 그날부터 시누이의 사이코 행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밤에 전화가 왔어요. 이 미친 쌍년이 시누 보기를 개똥같이 보네. 이런 막말을 시작으로 차마 입에 담기 힘든 막말을 다 퍼붓더라고요. 너무 놀란 나머지 며칠 정신과 병원에 다녔습니다. 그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이후 틈만 나면 제게 전화해서 욕을 하거나 욕문자를 보내거나 했고요. 심지어 시댁 사람들에게도 제 험담을 마구 퍼부었습니다. 제가 자기를 쫓아낸다는 건 사실이라 쳐도 전부터 자기를 푸대접했다느니 남편을 종놈 부리듯 한다느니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떠들어대는 겁니다. 기막힌 건 이런 말을 듣는 인간들이 있다는 것이었어요. 우리 시부모도 그 말을 믿었습니다. 시부나 시모나 시누 말을 믿고 제게 막 뭐라 하는 겁니다. 너 요즘 남편 보기를 돌같이 한다며? 아무리 요즘 시대가 바뀌었기로서니 남편을 잘 대접해주지는 못할 망정 노비 취급을 해서야 되겠니? 시누의 막말을 믿는 머저리 같은 시댁 식구들은 어느샌가 저를 못된 며느리로 만들었습니다. 남편이 나서서 적극적으로 대응해 주었다면 나았을 것인데 그렇지도 않았어요. 자기가 참고 한번 우리 누나에게 사과하면 안 될까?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사과를 하란 말이야? 한 번만 참아줘. 괜히 일 더 크게 벌일 필요 없잖아. 이 말을 듣고 정말 실망했습니다. 제가 피해자인데 저더러 참아달라니요. 그렇게 2년 정도의 시간이 흐르며 저와 시댁 관계는 완전히 파탄났고 남편은 계속 저더러 참고 시누이에게 사과하라고 했습니다. 남편 낯을 봐서 일단 우리 집에서 시누를 다시 만나기로 했어요.
마음 준비를 하고 불렀지만 막상 인터폰에 나타난 시누 면상을 보니 속이 뒤집히더군요. 저 자신에게, 나아가 시댁 식구들에게도 저의 험담을 엄청나게 한 사람이었으니까요. 아무튼 시누와 만났고 시누는 뻔뻔스럽게 이런 요구부터 하였습니다. 배고프네, 뭐라도 좀 해라. 특유의 재수없는 헤라체 말투도 여전하더군요. 저는 다시 한번 인내심을 발휘하며 계란 후라이라도 해주려고 불을 켰어요. 제가 계란을 한창 부치는데 옆에서 시누가 말하더군요. 진즉에 사람 말을 잘 들어야지. 어딜 감히 내 동생 부인 주제 시누한테 대들어. 한 번만 더 까불면 아예 이혼을 시켜버릴 줄 알아. 자기 처먹을 계란 후라이 부치는 사람 등 뒤에서 이런 소리를 떠드는 시누의 모습에 순간 속에서 무언가가 끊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대로 프라이팬에 있던 계란 후라이를 시누 면상에 던졌지요. 무슨 짓이야? 무슨 짓이긴 이 개만도 못한 년아. 저는 제가 알고 있던 욕설을 모조리 다 퍼부었습니다. 19금 영화에서도 안 나올 법한 저급한 말까지 다 퍼부었고 시누는 프라이팬까지 들고 있는 제가 무서웠는지 그대로 도망치더군요. 그대로 시누가 집에서 나가고 저는 문을 잠그고 생각에 빠졌습니다. 시누가 보낸 욕설 문자가 마구잡이로 오더군요. 제 결혼 생활은 끝이라느니 이혼시키겠다느니 하는 말들이 쏟아졌습니다. 저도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시누를 가만 놔두면 제 인생이 끝장날 판이니 먼저 시누 인생을 끝장내야겠다는 생각이 앞섰습니다. 저는 시누에 대해 꽤 많은 걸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누나 이야기를 많이 해주었거든요. 그 중에는 누나 가게가 탈세한다는 것부터 시작해서 꽤 심각한 이야기들도 있었죠. 그래서 저는 그 길로 시누 가게를 탈세하고 온갖 불법적인 일을 다 한다고 여기저기에 투서를 넣었습니다. 여기저기서 들은 이야기들을 토대로 투서를 넣으니까 통하더라고요. 시누 가게에 세무조사가 들어갔고 그 과정에서 큰 건이 터졌답니다. 탈루의 가공 세금 계산서 발행이라던가 뭐라던가 암튼 교도소 갈만한 일이 터졌대요. 그래서 시누는 절 상대하기는커녕 자기 감옥 갈 상황에서 지금 법적 절차 밟고 있더군요. 시누가 감옥 갈 위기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가게 관계자들도 다 손절하고 돈 빌려준 사람은 돈 내놓으라 요구한답니다. 덕분에 시부모 집안까지 난리가 났더군요. 그 모든 게 제가 꾸민 일이라는 사실이 밝혀지자 시댁은 말 그대로 뒤집혔어요. 남편이 제게 묻더군요. 왜 일을 이렇게까지 만들어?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자기 시누가 내 인생 망치려 하니 내가 먼저 시누 인생 망쳤다 왜? 사실 아직 터뜨리지 않은 시누의 치부 그리고 시댁 치부가 남아있거든요. 시부가 사무장 병원이랑 관련되어 있다든가 하는 치부 말이죠. 저는 시댁에 이야기했습니다. 결혼생활 이어나가라 하면 이어나가고 이혼하라면 하겠다. 하지만 저에게 해코지하려 하면 시부모 인생까지 망칠 테니 각오해라. 또 시누가 다시 내게 못 갚치게 알아서 정리해라. 못을 박아두고 지금은 친정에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돌아가는 분위기를 보니 시댁에서 머지않아 이혼 이야기를 꺼낼 것 같아요. 그러면 최대한 제게 유리한 조건으로 이혼을 해야겠죠. 저는 절대 물러서지 않을 테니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누와의 갈등이 결국 이혼 위기로까지 번졌다는 말씀이셨습니다. 물러서지 않을 생각이라면 끝까지 일을 잘 마무리 짓는 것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다음 사연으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